아, 만리포요. 아.
태안. 아.
노래도 있죠, 만리포 사랑.
네.
어.
엄마 자꾸 만다 내가.
어, 어, 정남이구나.
어, 정남이.
정남이네, 정남이. 야, 정남이.
아, 좋겠다.
갈매기.
어, 저기서 잡, 잘 잡히나 보다. 저기 옆에 잡, 저 낚시하시는 분들이 꽤 있네요.
음. 간다. 아, 형님. 아, 다 왔네. 아, 참. 아, 힘드네.
여기 고기 잘 잡히는데요?
아이고, 막.
낚시할 줄 알아?
어? 어, 배우분들. 아. 예. 명훈 씨랑 혜연 씨랑.
아이고, 형님 왔어요. 아이고, 막.
아.
아, 임현성 씨.
네.
아.
다 유명하신 분들이네.
네.
연기도 잘하시고.
음, 저분들 아주.
저기 그 팀들인 것 같은데 보안관.
아, 보안관.
아, 보안관.
저 보안관 진짜 재밌게 봤는데.
아.
진짜 쓰레기리스 확 다 쏟아보고 싶다.
진짜 내가 말을 못해 걸치니까.
오.
아, 땀마. 어, 그래, 좋네. 예?
아, 엠티를 위해서 태안까지 갔군요.
오랜만에 막 앉아갖고.
어.
야, 근데 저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데.
영화 나온 지 꽤 오래됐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도 저렇게
아.
그렇죠.
만나시나 봐요. 네.
아.
형님.
뭐 어떻게
뭐 잡으려고?
돔.
돔은 이런 낚싯대로는 돔을 잡을 수 없다. 어?
왜요?
이거는 놀래기하고 그냥 그런 것만 잡는 거야.
돔 잡아야 되는데. 오늘 막 형님 회 파티 회.
회? 어. 몇 마리 잡아야 돼?
돔 세 마리랑.
오빠 여기 앉으세요.
돔은 이걸로 못 잡는다니까.
형님 잘 던져야 됩니다.
노하우를 알려줘, 정남아.
노하우요.
어.
종생님 잘 알아요. 종생님 잘 알아요.
노하우는 없다. 그냥 던져놓고 기다리는 거야.
보안관이 그거잖아요. 저 전부 부산 출신 연기자분들을 이렇게 해서 영화를 만든 거라 전부 사투리 쓰시네 지금 보니까.
아.
그렇네요.
네.
거기서부터는 못 안 하는 데인 것 같아.
정남아.
네, 제대로 제대로 야, 밥 먹으러 가자.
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고 마, 어디서?
아, 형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형님 안녕하세요.
오늘 고기 잡으면 기적이다, 성민아. <laughs> 진짜.
아,
본진이
아, 이성민 배우님.